오늘은 WaTalk을 직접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우리 고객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잠시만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예. 네, 안녕하세요.
어, 다행히도 정수기는
네.
이거는 이제 네, 여기 이제 3통 나오죠.
네. 3통 나오네.
예, 예.
디바이스에서도 파란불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게 되면 제가 이제 수돗물이나 저기 다른 이제 저런 필터로 이런 필터 좋게는 안 나오지만 아마 저기 이런 그 정수기는 아마 필터가 달라서 그런지 항상 동일하게 좋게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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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근데 어, 네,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어떻게 저희 WaTalk을 어떻게 알게 되신 경로가 좀 궁금하네요.
예. 아, 뭐 경로가 이제 인터넷이고요.
네. 네.
일단 저희가 이제 계기가 필요했었는데 오래된 아파트를 갔는데 근데 이제 다들 이제 오래된 아파트면 아 이게 수도가 안 좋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처음에 물을 딱 켰더니 그래도 이제 녹물이 이게 바다는 녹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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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관이 그쵸. 네. 네. 네.
아 그래서 우리 아파트 잘 들어왔다라는 생각해서 그래도 모르니까 이런 이제 조그만 이제 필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끼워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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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하루도 안 되게 이제 그냥 이런 색깔로 다 변해서 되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수전도 바꿔보고 뭐 해서 어느 정도 좋아졌는데 그래도 이제 저희가 여기 부엌 같은 경우나 이런 데가 이제 이게 이제 한 일주일이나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오염이 되다 보니까, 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걸 바꿔주면 되는데 정수기 같은 경우는 이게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 이렇게 확인이 안 되니 이게 되게 좀 겁이 나더라고요.
네네. 음. 네. 아, 일주일 만에 이렇게 돼요? 아, 네. 네.
됐어.
음.
저걸 정수기 물을 애가 이제 물을 매일 벌컥벌컥 마시는데, 예, 이걸 물을 먹을 수 있는지 아니면 이게 사서 먹어야 될지 이제 그런 큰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수질 측정기라는 걸 이제 찾아보니까, 예, 수질 측정기 사용하니까 이제 수질 측정기가 이제 그러니까 뭐 이렇게 10,000원대부터 뭐 3, 4만 원 뭐 이렇게 보통 10만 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쵸. 네네. 음. 음. 네. 네. 아, 인터넷에 검색을 보셨군요. 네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아내랑 이제 고민을 하면서 이제 후기들 봤을 때 이게 물이 깨끗하냐 아니냐 이제 그런 거는 되게 중요한데 이렇게 신뢰성이 없는 이제 그런 저가형을 사서 그 잘못 이렇게 했다가 이제 건강이라도 해치면 안 되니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되게 이제 뭐 박사님이 만들고 뭐 세계적으로 카이스트 하는 얘기 만드시고 여기 뭐 인증도 받으시고 뭐 스타트업도 하시고 보니까 이제 아, 그러면 좀 얘가 신뢰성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나름대로 이게 맞는지 한 일주일을 열심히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네. 카이스트 하시는 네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해본 결과 이제 이게 신뢰성 있게 어떤 그 수돗물과 이제 필터가 아니면 이제 정수기 간에 이제 이런 이게 신뢰성 나오더라고요.
아, 네. 네.
다행히 저희 같은 경우는 정수기를 이제 렌탈을 해서 자주 오셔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이런 이제 세그먼트 같은 경우는 그 초에는 안 나고 물을 이제 많이 틀면은 이제 좋아지는데 이제 저기 정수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저희가 이제 큰 결정을 아 그러면은 그냥 좀 먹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이걸 믿고 이제 하고 정기적으로 또 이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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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시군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그 뭐 2, 3만 원대 수질 측정기와 저희 제품의 차이는 알고 계셨나요?
예. 아, 예. 아니요, 전혀, 전혀 몰랐습니다.
아, 그 TDS 측정기와 저희 WaTalk은 이제 탁도를 측정하는 이제 측정기인데 그 두 제품 간의 차이가 좀 있다는 거를 모르셨는데 저희 제품을 좀 비싸도 구매를 해주셨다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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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사실 탁도랑 TDS는 완전히 다른 영역인데요.
예,
TDS는 법적으로 규정을 하지 않습니다.
예,
법적으로 이제 꼭 측정해야 된다는 의무가 없고요.
예,
탁도는 저희 WaTalk이 측정하는 탁도는 그 상수도 시설에서 항상 측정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필수 항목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수돗물 드실 때, 수돗물 사용하시고 정수기 물 드실 때 탁도를 측정하는 게 맞고요.
예, 네, 예,
그리고 법으로도 항상 탁도로 관리를 해야 한다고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잘 구매를 하신 것 같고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제품을 사용하신 지가 한 두 달 정도 되셨죠.
네. 두 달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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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두 달 이 사용하시게 된 이전과 이 사용을 하시고 난 이후에 생활 방식이 좀 바뀐 게 있나요?
일단은 이제 좀 마음이 좀 편해졌고, 이제 물을 사야 될지 아니면 계속 이제 그 먹을 수 있을지라는 이제 불안감이 있었는데, 이제 그게 마음이 좀 편해졌고, 그 다음에 뭐 수돗물도 어느 정도라는 걸 이제 했기 때문에 이제 마음이 좀 안정이 되면서, 어, 일단은 이제 뭐 일단 뭐 달라진 거는 뭐 특히 이제 정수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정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뭐 이게 지금 이제 두 달이니까 지금까지는 괜찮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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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제 정지하고 있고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이제 이런 뭐 필터 같은 경우에는 예, 보니까 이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어 그 까맣게 안 되더라도 이제 그 안에서 이제 물을 머금고 오래 있기 때문에 예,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좀 미생 박테리아가 좀 증식할 수도 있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하얀, 이렇게 좀 이렇게 안 변했어도 저희가 이제 아예 바꾸거나 아니면 관리가 솔직히 어려워서 왜냐면 이것도 비싸기 때문에 예, 그냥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보고 아, 이 정도는 이제 양치질이나 이제 해도 되겠다라는.
네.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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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